Windmill 조심해야 되거든요. 열파창. Windmill 쓸 때 액션 포크 sweeping 끝나고 나서 차지. 그렇지. 차지 각 좋았네요. 승 띄우면서 바라 콤보 끝까지 요까지 캐로 빠지고요. 자, 어쩔 맹용 있는데 너도 어쩔 난사 있지. 그래서 무섭거든. 하지만 이번 콤보에 죽일 수 있겠는데요? 안 죽었네. 그럼 나, 난사 쓸 때 맹용. 그렇지. 초반에 압박해야 돼. 차지. 요렇게 초반에 압박합니다. 차지 버스트. 자, windmill 쓸 때 발도 오토 가드 쓸까? 아, 열파창. 맹용. 필센이 없잖아. 필센이 있구나. 발도 카운터. 그렇지. 파동해제 있거든요. 차지. 스킬 다 피했어. 지열, 어퍼. 패션 포크. 이면 뒤집기. 아, 야, 뭐야. 어어. 열파참. 키스 썼으면 오히려 이득. 키스 없거든요. 요렇게. 열파참.
열파창. 차지 넣고 왼쪽 빠집니다. 이렇게 좀 안전하게 하자. 라이징 너클 끝나는 타이밍 때 차지 버스트. 스코어 입장에서 급할 수밖에 없지. 잠시만요. 그렇지. 애션포크. 각 나왔을 때 애션포크요. 열파창. 자, 당곰창 캐. 맹용 발도. 그렇지. 자, 마지막입니다. 야, 무시까지 그냥 쭉 올라가나? 과연? 아, 잭쟁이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와! 어, 이거 어퍼 왜? 아니, 잠시만. 왼쪽. 왼쪽, 왼쪽. 빠져, 빠져, 빠져. 빠져, 빠져! 에라이 차지 버스트. 각 나왔을 때 들어간다. 발도 쓰면 끝이죠. 야, 뭐야. 무신. 승률 구십 퍼센트. 이게 웨폰이다.